진짜 너프 다 해놓고 스킨 사라고 하면 누가 사냐. 라이엇은 양심이라는 게 없나? 아니 씨발 그냥 다 너프 해놓고 팔다리 다 잘라놓고 다리우스 스킨 사세요? 누가 사? 이 새끼. 나 새 스킨을 볼까? 음... 이게 천삼백이나 쳐받아. 어, 예. 혹시 뭐 스킨에 체험판 같은 거 없냐? 한번 쓰고 이제 아닌 거 같으면은. 아, 섹스. 야 잠깐만, 죽으면 개손해인데? 침착하게 Q만 피하면 되는 거 알, 알지? 나이스. 아깝다. 나쁘지 않아. 아니, 스킨 나쁘지 않은데? 묵직한 스킨들만 쓰다가 오히려 가벼운 것도 나쁘지 않아. 잘 가고. 너무 잘해. 그냥 미쳤어 그냥. 그거 하고 난입이 빠지면 죽어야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살아가지? 난 모르겠다. 아! 찍었으면 잡았는데. 오, 사냐? 아, 깨비. 근데 좀 미안하네 렉사이. <laughs> 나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잡았다.
얼굴 표정 좀 그렇네요. 한때는 네. 아 진짜 뭐냐? 뭐냐? 장난해 나랑? 어, 날 물로 보내 그냥. 아 이게 안되네. 와우! 나 고스트 안 끝났어. 잠깐만, 우발적 바론 try? 라고 하기엔 너무 빠른데? 나이스 모르가나. 잠깐만. 그렇게 기분에 맡겨서 바론을 try 하면 안 되지. 이걸 탑 차이란 걸 부정할 수 있을까? 아, 근데 스킨 마음에 드네 은근히. 가벼운 맛이 좋아요. 밀어준다고? 너 혹시 천사니? 넌 혹시 천사인가? 아니 내가 지금 가려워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지금 긁어주고 가네? 그냥 저 플레이 하나로 그냥 나 이번 판 명예 무조건 트페다. 딴 사람 필요 없어. 탑은 저것 때문에 살았어 그냥. 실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게 한 방에 안 죽냐? 진짜 다리우스 너무 약하다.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패시브 나이스. 우리 원딜님은 당연히 집 갔다가 이제 어, 크라켄 사와야지 하고 크라켄 사러 갔다가 어, 이제 오셨네. 빨리 좀 오지. 미쳤나? 아니 저걸 저게 미친 게 아니라고? 아니 왜 저걸 못 혼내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니 나이스. 와 진짜 궁 데미지 실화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궁이냐? 잠깐만. 집 안 가는 게 옳은 선택은 아니긴 한데 저 라인을 안 먹을 순 없는데. 아니 이거는 먹어야지. 어떻게 안 먹어 이거를. 한 라인만 더. 이거만 먹고 갈게요 진짜. 이제 진짜 갈게요. 한 라인만 더. <laughs> 야, 안 좋을 것 같은데? 세나도 있고? 맞냐 이거? 진짜? 그냥 지렸다 다리우스. 그냥 다리우스 다 했다 게임. 봤어요 방금? 앨리스가 Q를 싹 하는데 이제 다리우스가 슉 어? 뭘 백정이 다해. 씨발 골은 혼자 넣냐? 누군가 패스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맞냐? 야 거기에 내 책임은 없는 거다.
엄마 나 커서 공익이 될래요? 나가. 공익이 되기 쉬운 줄 아냐? 쉽지 않음. 자. 어! 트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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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페. 우리 트페 나이키가 없나? 근데 서포터야, 거기다가 궁을 박는 니도 참 대단하다. 모임 모임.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clears throat> 어? 역시 역시 역시. 가락이가 이걸 준다? 야, 알아봤다는 거지. 가락이가 이거 포기하기 쉽지 않거든요? 인정한 거야 이거는. 너네 레드 포기하는 가락 봤어? 그냥 상상 속의 동물이야 거의. 캐리. 그래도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내가 top에서 살아 숨쉬게 해준 이유? 트위스티드 페이트가 육 렙 때 라인을 밀어줬기 때문. 다리우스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니들은 나 줘야지. 오늘 리우스 좀 잘 되는데? 오늘 리우스의 날인가? 스킨을 사니까 라이엇에서 매칭을 좀 좋게 해주는 건가? 정글하면 challenger 가능하냐고? 그럼 했겠지 내가 정글을. 우리 친구는 생각이 없구나. 또 양아치 짓을 안 할 순 없지.
First Blood.
<laughs> 제이스 감탄해버렸네 그냥. 안돼, 뒤에서 그부가 총 들고 오고 있었어요. 님들 화면에서는 안 보였을지 모르는데 여기서 총 들고 오고 있었어. 좀 어쩔 수 없었어. 나도 그 정도 또라이는 아니야. 그 나도 상식이라는 사람이 있는 사람인데 방금은 어쩔 수 없었어. 다이브 안 당하면 되잖아. 에이, 그분데 다이브를 어떻게 해. 정신이 나갔나? 야야 얘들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씨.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야 왜 그래, 나 잘 빠지고 있는데. 야 이게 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되네. 이게 된다고? 좋았어, 그부가 라인 조져놨다. 감동이야 갈리오야. 고작 탑을 위해서 그런 짓을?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왜 돼? 어, 난 그냥 빼도 사는 거긴 했는데.
아 진짜 나이스. 제이스야, 이 큐로 네가 라인을 지우기 시작한 시점부터 이제 답이 없어. 라인은 땡겨지는 거야 그러면. 잠깐, 괴즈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괴즈 내려간다. 탑 일 대일.
되었습니다.
아씨, 좀 숨막히는 심리전에 끌어보려고 하는데 눈치가 좋네. 아니 뭐 니 라인이세요? 뭐 시원하게 먹고 간다 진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기! 퍼펙트 플레이. 에이, 갔겠지? 설마 그부가 사람이면 가겠지. 저건 저건 좀 무섭다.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제발 제발. 아! 도망가 씨발! <laughs> 잠깐만, 싸운다고? 나도 갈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파티다. 아, 탑한테 내려와 달라고? 한 번쯤 내려가 줄 수 있긴 하지. 젠장 제이스!
전장의
뭐냐고.
전장의 적 더블 킬
나이스. 아, 너무 잘 컸다. 그냥 그냥 이제 고스나 플래시 하나만 있어도 한타 지배할 수 있다.
했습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뭐야, 안 보이는데 이겼어. <laughs> 어, 뭐야, 우리 팀 뭐냐고! 우리 팀 전부 다 살릴 수, 어? 살리러 왔네. 진짜 불멸자를 향해 다가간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우, 씨. 좀, 맞네. 오, 네! Oh my god. 근데 이거 혹시 다리우스가 만든 거 아닌가?
처치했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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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처치했습니다.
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마무리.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몇 개 들어오나? 에헴. 애들이 부끄러움이 많네. 이제 줘도 되는데. 잠깐만. 내 경험상 이거는 상향 곡선이 끝나는 시점인데. 추해주지 말고 여기서 딱 끊을까? 이게 상향 곡선이 딱 끝날 타이밍인데 이게? 체스나 좀 들어갈까? 아니 이게 박수 칠 때 끊어야 되지 않을까? 이 고점 같은데 약간 익절. 쫄보네 그러시는데 그냥 흐름을 아는 거지 나는. 그냥 꿰뚫어 보는 눈이 있는 거지. 응? 나 리올에 십오 년 한 사람이야. 나보다 눈치 있는 사람 별로 없어. 근데 제가 내일 방송을 킨다고 말을 해, 하긴 했거든요? 근데 사실 내가 지금 방송을 안 끄고 열두 시 넘으면 그게 토요일 아닌가? 라고 할 뻔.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 불만 있어요?